백만장자 자유지성 클럽 Global Business Family. 꿈 희망을 가집시다. 우리 사회는 지금 중대한 도덕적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특히 2025년 6월 3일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국민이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지도자의 덕목에 대한 철학적 통찰이 필요합니다. 혁신과 성장의 새로운 여정이 바로 그 출발점입니다. 성공과 행복 우리 앞에 있습니다. 유교 경전 『대학』에서 유래한 수신 제가 치국 평천하는 지도자의 자질을 함축합니다. 자기 수양을 통해 도덕적 인격을 갖추는 수신이 그 시작입니다. 이후 가정을 다스리고 국가를 통치하며 세계를 평화롭게 이끄는 것이 그 순서입니다. 지도자는 이러한 순서를 따라야 합니다. 위대하라 그리고 남들을 위대하게 해주라. Be great and make others great. 소크라테스는 지도자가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지 질문합니다. 우리는 청렴하고 신념과 용기를 갖춘 사람이어야 한다고 답합니다. 청렴은 사욕을 버리고 공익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신념과 용기는 진실을 말하고 옳은 일을 실천하는 데서 드러납니다. 당신의 성공이 우리 모두의 행복입니다. Your success is our only happiness. 국민 여러분, 지도자는 도덕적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그의 말과 행동이 일치해야 합니다. 수신 제가 치국 평천하의 이념을 실현할 수 있는 지도자를 통해 세계 평화를 이룩할 수 있습니다. 함께 세계로, 함께 미래로, 함께 빛으로 힘차게 나아갑시다. 유권자는 지도자를 평가할 때 그의 과거와 원칙을 따랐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대중을 위해 불이익을 감수한 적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말보다 중요한 것은 그의 존재의 신뢰성입니다. 진심과 자기 성찰의 결과로 신뢰를 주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통일 대한민국, 정신문화대국 통일 대한민국을 위해 혁신과 성장을 촉진할 수 있는 리더가 필요합니다. 교육은 그 시작입니다. 리더십 시민교육 캠페인을 통해 국민 역량을 강화해야 합니다. 청렴과 용기를 갖춘 차세대 리더들을 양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동방의 등불 코리아. 선거는 단순한 투표가 아니라 우리의 정신과 미래를 선택하는 과정입니다. 올바른 지도자를 선택하는 것은 도덕적 결단입니다. 이번 선거에서 우리는 우리의 미래와 세계의 평화를 위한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함께 세계로, 함께 미래로, 함께 빛으로. 한국자기계발연구원.